안녕하세요. 스마트한 내 집 마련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유일한 20대 이연지 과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보실 수 있다시피 옆에 숲이 쫙 깔려있는 정말 아름다운 집에 오늘 나와 있는데요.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고려하시는 고객님들이 아마 자연 친화적인 삶을 원하셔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 고객님들께 오늘 정말 딱 맞는 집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나무가 쫙 있으니까요. 공기도 너무 좋고 제가 지금 아까 미리 와서 집 좀 둘러봤는데요. 새 지저귀는 소리도 들리고 정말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기본 정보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고고! 경기도 이천시 송정동에 위치해 있으며 숲 view가 아주 매력적인 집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1km 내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요. 아이들 통학하기에도 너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대지 116평, 도로 14평, 총 130평이고요. 건평 35평, 서비스 면적은 2평 제공됩니다. 보여드리는 샘플하우스 기준 분양가는 5억 3,500만 원이고요. 지상 2층 철근 콘크리트로 시공되었습니다. 기반시설은 전원주택에서 보기 힘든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 상하수도 인입이고요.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4대 포함입니다. 자, 먼저 집 앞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화이트톤 현관으로 깔끔한 느낌 줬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이에요. 주차 공간은 한 대 정도 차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바짝 되신다면 두 대까지도 되실 수는 있을 것 같네요. 옆에 수도가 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은 잔디 시공이 돼 있지 않고 쫙 깔려 있는데요. 바로 텃밭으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텃밭에서 직접 가꾼 채소들 바베큐 파티에 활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텃밭 혹은 아니면 꽃 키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자기만의 정원, 미니 화단으로 꾸미셔도 정말 화사하고 예쁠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잔디, 그리고 옆쪽으로는 디딤석도 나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겠지만 테라스에 있는 나무 데크 전부 다 기본 옵션입니다. 그럼 디딤석 따라서 나무 데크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나무 데크 테라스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기본 옵션이에요. 안쪽 정말 넓거든요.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거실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창호가 시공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부엌에서도 바로 나올 수 있는 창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게 바베큐 거리 현관을 통해서 나르지 않고 이 창을 통해서 바로 나르면서 여기서 야외 바베큐 파티하는 거 정말 좋지 않나요? 그리고 옆을 보면 정말 좋은 이 나무view, 숲view, 숲 바라보면서 바베큐 먹는 거 집이 아니라 펜션 놀러 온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아요. 그럼 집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집 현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집으로 들어가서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현관 쪽에 들어와서 신발장 위치입니다. 신발장은 4칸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타일, 마블 무늬 타일 사용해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 일괄 소등 스위치로 나가시기 전에 일괄적으로 소등하실 수 있고요. 중문 보여드릴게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격자 무늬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자, 딱 들어오시자마자 거실 전경을 보실 수 있는데요. 거실도 정사각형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트였다는 생각을 했어요. 천장 보시면 전체 매립등 시공이 되어 있고 또 우물형 천장으로 간접등, 은은한 인테리어 효과를 줬습니다. 아트 월 부분 보여드릴게요. 아트 월 부분은요, 천연재 사용해서 시공이 돼 있어요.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폴리싱 타일이랑은요, 살짝 촉감도 다르고 보기에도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들고 그러네요. 창호는요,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데크, 테라스 쪽이랑 맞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전체적으로 LG 하우시스 지인 10년 무상보증 가능한 창호 사용됐고요. 거실에서 TV 보다가 아, 나 조금 답답한데? 라는 생각 들면 고개만 드시면요, 나 진짜 무슨 놀러 온 것 같이 정말 강원도에 정말 전망 좋은 펜션 놀러 온 것 같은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옆쪽 방 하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의 정말 좋은 점이요, 창 봐주세요. 창이 전체적으로 높게 나 있고 어느 창에서 보나 이 정말 쾌적하고 상쾌한 숲 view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갑갑한 느낌도 들지 않고 만약에 여기서 공부하다가 창 한 번만 올려봐도 리프레시 되는 느낌 받으실 수 있겠죠? 다음은 1층 방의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지금 미닫이 문이 안쪽으로 완벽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슬리는 것 없이 이렇게 넣어서 문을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고요. 지금 드레스룸에 있는 시스템장 전부 기본 옵션입니다.
습기 차지 않도록 환기창도 나 있고요. 그럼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화장실 타일 보여드릴게요. 타일 부분은요, 미끄럼 방지되는 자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물기 있는 화장실 바닥에서 신발 신어도 저 미끄러진 적 많거든요. 근데 여기선 그런 걱정 좀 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벽 부분도 마블 무늬 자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체적으로 화장실 가구가 전부 한샘으로 들어와 있어요. 한샘 고급 브랜드인 건 고객님들 잘 알고 계시죠? 레인 샤워기 그리고 환기창, 환기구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1층 방에 딸려있는 화장실 보여드렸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곳은 현관에서 왼쪽으로 들어오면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요즘 트렌드는요, 이렇게 계단 밑 공간을 게스트용 화장실로 내는 경우가 트렌드입니다. 지금 보시면 편백나무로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작지만 갑갑하지 않고 아늑한 느낌 받으실 수 있고요. 거울도 들어가 있고 간단하게 용변 보시고 손 씻을 수 있기에는 충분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이어서 바로 부엌 보여드릴게요. 부엌 냉장고 공간 나 있고요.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화장실 전체적으로 한샘 가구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주방, 부엌 가구는 물론 신발장까지 한샘 제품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쪽에는요, 매립형 콘센트 있습니다. 두 구짜리 전기 콘센트 있고요. USB도 3개까지 꽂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바로 옆쪽에는요, 식탁을 놔서 가족끼리 오붓하게 식사할 수 있는 다이닝 공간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테라스와 창이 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테라스 쪽에도 식탁 하나 놓고, 아, 오늘은 좀 숲을 바라보면서 식사를 하고 싶다, 아니면 우리 가족들끼리의 더 오붓한, 자연 친화적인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 하시면 밖에 나가서 식사를 하셔도요, 정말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다음은 다이닝 공간 옆에 있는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역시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아쿠아유리로 시공되어 있네요. 많이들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 놓는 공간으로 사용하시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보일러는 귀뚜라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길에도요, 전체 양옆 편백나무 시공되어 있고요. 계단은 멀바우, 집성목 사용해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오시면요, 바로 공용 화장실 공간 있는데요. 화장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자재는 아까 보여드렸던 1층 화장실과 동일합니다. 마블무늬 자재 들어가 있고요. 역시 미끄럼 방지되는 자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방 총 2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 방 크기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죠? 그리고 방에서 역시 이 집의 포인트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바로 높게 난 숲 view 보실 수 있는 창입니다. 어떤 방에서도 이렇게 숲이 보이니까요. 집에만 있어도 힐링되는 것 같은 기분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옆에도 개폐 가능한 창이 나 있어서요. 집 안에서 굳이 방문 열지 않아도 창 2개 다 열어놓으면 맞바람 쳐서 환기 잘 될 것 같습니다. 방마다 개별 난방 조절 가능한 개별 난방 조절 스위치 있습니다. 그럼 맞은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맞은편 방입니다. 맞은편 방은 방금 보여드렸던 방에 비해서 크기가 조금 아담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창이 굉장히 길게 베란다 창 크기의 길이로 빠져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 전혀 안 드실 거예요. 그리고요, 서비스 공간으로 창고 공간 2평짜리 창고 공간 나 있습니다. 수납하기에 아주 적절한 사이즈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방은 방금 보셨듯이 2층 테라스 공간과 연결되어 있어요. 테라스 공간도 정말 무지하게 좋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나오자마자 새 지저귀는 소리. 와, 진짜 view 너무 좋죠, <laughs> 여러분. 진짜 지금 집이 아니라 정말 무슨 펜션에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view예요. 진짜 이거 여기서 내 집 앞에서 이런 view 볼 수 있는 거 진짜 흔치 않으신 거예요. 자연과 교감하는 삶을 원한다 하시면 그냥 정말 여기서 요가 매트 깔아놓고 다른 음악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새 지저귀는 소리를 BGM으로 하고 명상하거나 요가 하시면요, 정말 심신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운동 효과도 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이들 놀기도 정말 딱 적당한 크기고요. 다른 취미생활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따뜻한 햇빛 받으니까 갑자기 더 에너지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2층 테라스 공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천시 송정동 소재의 전원주택 함께 보셨는데요. 저 오늘은요, 집 소개하면서 뭐 촬영하는 게 아니라 정말 어디 펜션 놀러 온 것 같은 기분을 받았어요. 우리 고객님들도 그런 느낌 받으셨죠? 자, 오늘의 집 장점, 매력적인 부분 너무 많지만요. 딱 세 가지만 추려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너무너무 큰 장점이죠. 숲세권. 지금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어떤 방에서 봐도 이 숲이 보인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힐링하러 강원도 혹은 밑에 다른 지방에 내려가지 않아도 집에서 리프레시 되고 힐링되는 느낌 받을 수 있다는 게 아주 아주 큰 장점이겠죠. 두 번째는요, 전원주택에서 보기 힘든 도시가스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아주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숲세권, 보이는 나무뷰와 걸맞는 친환경적인 자재들이 많이 사용됐다는 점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집 너무 마음에 들지 않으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다행이지만 아, 조금 아쉬운데 라고 싶으신 고객님들은요, 새로 건축이 들어가는 부분은 구조부터 해서 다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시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점도 정말 중요한 메리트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샘플하우스는요, 바로 입주도 가능하시니까요. 투어 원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댓글이나 상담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저희 직원 6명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투어 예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이렇게 전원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분양업체는 많은데요. 저희는 스마트 공인중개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매물을 저희에게 접수해 주시면 저희 친절한 6명의 직원들이 빠르게 거래가 성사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지금까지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부동산 스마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